오늘은 한번 제 친구들에게 여러가지 탈출맵을 시켜볼 겁니다. 탈출맵 곳곳에 숨겨져 있는 여러가지 기믹들을 과연 제 친구들은 뚫을 수 있을까요? 바로 보러 가시죠. 오늘 할 컨텐츠. 자, 일단 보이는 것 자체로는 일단 평범한 탈출맵인데, 그러니까 일단 곳곳에 함정들이 숨겨져 있어요. 그래 이제 탈출맵, 근데 이제 함정을 곁들인이라고 요리 이름을 짓겠습니다.
어.
요리요?
최강록 따라해봤어요.
아. <laughs> 오.
네, 가시면 됩니다.
아 일단 시작부터 여기 이렇게 함정으로 추정되는 게 보이는데 아 이상한 건 없군요. 이건 뭐지?
예.
이건 뭘까? 이 밟으면 부서질 것 같이 생긴 건 뭐지? 시간 지나면 막 부서지는 그런 건가? 빨리 가야 되나?
첫 번째는 벌레 먹은 블럭을 밟게 되면 그 블럭이 부서지게 되는 함정입니다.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뚫기 힘든 함정이죠.
어? 아 아이 뭐야 아이.
정확했죠?
아니 시간 시간 안 지났는데도 부서지네요. 그게 있나 보다.
그,
아 안 부서지는 길이 있나 보다.
예, 그쵸, 그쵸, 그쵸.
아니 천장에도 아무것도 없네. 아 뭔가 구분을 지어줄 뭔가 있을 줄 알았는데.
시프트를 누르면 굉장히 쉽게 구분할 수가 있어요.
아 근데 시프트 누르면 솔직히 이거 너무 재미없기 때문에 안 누르고 한번 가 보겠습니다.
뭔가 약간 중구난방으로 약간 거미줄같이 펼쳐져 있거든요.
어 예. 지금 이렇게 펼쳐진 거 보니까 길이 쪼금 확실히 펼쳐진 느낌이 있어요, 한쪽 길로만 가는 게. 그래서 이거 점프로 하면은 한 두세 번 뛰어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.
추리 좋았습니다. 오, 야, 역시.
아! 여기는 뭔가 함정이
야, 위에서 보니까 감쪽 같은데, 이거?
오른쪽으로 갈 거라고 예상해서 아 잠시만. 어 저 발견한 거 있어요 하나.
어!
아!
전부 다 가지는 길이거나 아니면은 하나 빼고 전부 다 그 폴링 블록인 것 같거든요. 근데 보통 폴링 블록은 명암 그거를 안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잘. 그래서 유난히 밝은 저 파란색 저 녀석이 폴링 블록이라고 생각됩니다. 지금 틀린 길은 없는 거예요. 그럼 다 갈 수는 있어요 이 파란색이.
와, 역시.
아니 뭐
와.
마크 십이 년차.
아니 잠깐만. 아 저게 그럼 진짜인 거구나.
와 저거를
아 오케이. 이거는 뭐죠? 이건 그냥 평범한 파쿠르인가요?
아, 평범합니다.
예예. 이게 이제 초보 필터링.
이래 놓고 저기 앞에 막 방벽 같은 거 설치해 놓으면 저 진짜
아이, 그럴리가, 에이.
에이. 에이.
막 여기서 이 앞으로 갈 거를 심리적으로 예상해 갖고 지금 저쪽으로 간다
이제부터 본 게임 시작입니다.
여기서부터 이제 메인, 메인.
아 이게 본 게임입니까 이게?
예, 본 게임이에요, 본 게임.
어. 아 됐다. 아 진짜 아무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이 구간은 오징어 게임에 나온 징검다리 게임과 매우 흡사한 다리입니다. 밟아도 되는 발판과 밟으면 안 되는 발판이 섞여있는 구간이죠.
에이 이건 근데 너무 쉽네요 이건.
오징어 게임, 오징어 게임.
오징어 게임, 오징어 게임.
이 맞아, 맞아. 이게 진짜 오징어 게임이네.
자, 징검다리, 징검다리.
폴링 블록은 이게 다 속이 훤히 보이거든요. 이거를 왜 일부러 해 두셨을까.
아이, 참.
아 이거 참.
와 이거 아는구나.
알 알죠 제가.
<laughs>
쟤는, 쟤는 모르던데.
쟤는 그냥 운빨로 한 번에 가던데.
어, 잠깐만, 그럼 이것도 아시려나?
아이 알지 않을까?
이거요?
여기 지뢰 굉장히 많은데.
아 가루눈이랑 눈 섞어 놓은 거네요 이거.
아. <laughs>
야, 우리, 우리 수법이.
차이가 명확하기 때문에 이거는 이거는 뭐지?
그리고 뭔가 없어 보이는 이 구간도 사실은 뭔가 숨겨져 있죠. 아, 왜 이렇게 이 사람 <laughs> 의심병이
아니
<laughs> 그냥
아
그냥 진짜 아무것도
발판이에요.
뭐 없어요?
없어요.
와 깜짝아. 아 어 어.
<laughs>
<laughs> 아유, 리액션이 찰지시네 이분.
<laughs> 아 저 아 이게 마지막이에요?
걸렸다. <laughs> 걸렸다.
아닌가? 아니네. 더 있네. 아 씨.
어휴, 행복합니다.
아. 아.
와 드디어 걸렸다 이거.
어, 드디어 걸리는 사람이 한 명 나왔네.
굉장히 비밀스럽다.
여기 있는 책장은 평범해 보이지만 사실 한 가지 숨겨진 기믹이 있는데요. 바로 일정한 곳에 책을 꽂으면 열리게 되는 기믹입니다. 아까 드래곤이 나올 때 옆에 있던 상자에서 꺼낸 책을 꽂으면 열리게 되죠.
아까 거기 있는 책을 가져와서 뭔가 열어야 되는 건가?
아, 예, 맞아요.
아 그런 거 없어요. 그냥 이 여기 하나에 하나만 꽂으면 어 됐다.
어 아 뭐야.
오, 됐다.
어 됐다. 다시
뭐가 있을까? 이 과연 여기 길을 왜 뚫어놓은 걸까?
<laughs> 자 고도의 심리전.
심리전일까 방벽일까? 과연?
이거 왼쪽 오른쪽 전부 다 폴링 블록으로 해 놓고 가운데에 방벽길이 있다.
오,
아 진짜 이 사람들 더 못 믿겠어.
예 사실 이거 기반함 둘 다 길이에요.
아이씨.
진짜 정확하게 반대로 얘기하셨네.
<laughs> 오.
자, 앞에 상자,
어 이건 뭐지? 우유.
우유 가져가면 뭔가 도움이 될 겁니다.
우유.
자, 이게 왜 양털일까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돼요.
이게 양털인 이유가 있어요.
양털이 가지고 있는 기능, 마인크래프트로서의 기능은 최근에 나온 워든, 워든 관련 그거에서 소리를 안 나게끔 해 주는
오.
오,
거거든요.
오.
아.
굉장히 그럴듯한 추리였어요 방금.
양털은 양이고 양한테서 얻을 수 있고 가위를 통해서 얻을 수 있고 양은 한 글자
아이 그렇게까지 꼽지 꼬우진 않았어요.
아 깜짝아. 아이 뭐야. 아 아이 아 이것 때문에.
예, 예, 예.
아.
예 맞아요. 그 워든 맞습니다.
아 그러면 이거 그냥 시프트 누르고 가면 되네.
아, 그쵸, 그쵸, 그쵸. 아, 현명하시네, 현명하시네.
어. 은밀하게 위대하게.
이건 뭐야?
그냥 쭉 가시면 됩니다.
예, 쭉 가시면 돼요.
이거 왜 만들어 두셨는데요 그럼?
있어 보이잖아요. 아 까비.
<laughs>
어?
그럴 줄 알고 다 막아놨죠. 방벽입니다.
잠깐 길이 생기니까 신뢰의 도약을 해야 되거든요. 저 자신을 믿어야 돼요. 뛰고 타이밍 맞춰서 그렇지!
아.
오, 뭐야?
아니 이제 거의 다 왔어요.
아니,
어 뭐죠 이거. 아 이게 그거구나.
다음 이곳은 확률 반반의 dropper입니다. 한쪽엔 뜨거운 용암이 들어있고 나머지 한쪽엔 안전하게 착지할 수 있는 물이 들어있죠. 과연 어디가 진짜일까요?
제 뛰어난 시력으로 관측을 한 결과
자 이분의 왼쪽이 진짜입니다.
이쪽이 진짜라고요?
제작자예요. 예 제작자예요. 랜덤 박스 같은 것이.
아 그럼 왼쪽 한번 믿어보겠습니다.
딴따다다다다단.
따다단.
진짜 너무하시다.
딴따다다다다단.
여기로 내려와서 됐다.
근데 여기 스폰 포인트 없잖아.
어, 그렇네.
이제 여기로 가면 엔딩입니다.
아. 난 이 빨간 블록이 참 싫어 옛날부터.
<laughs>
이거 밟으면은 막 처음으로 돌아가지거나 아니면 죽거나 약간 파쿠르 맵에서 대부분 그런 용도로 썼거든요.
<laughs>
오, 뭔가 처음으로 돌아갈 거라는 복선 회수가 있을지도 몰라요, 나중에.
아이.
이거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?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이거.
<laughs> 철사도 깔고리.
작동을 하면은 한 번에 작동되는 건데.
예, 맞아요.
우르르 무너질 겁니다.
<laughs> 우르르 무너지나요?
아 근데 이거 파훼법이 충분히 있어요.
근데 이 거미줄이 없는 것 같은데 뭐야.
아 쭉 가시면 돼요 그러면.
오. 그럼 믿음의 런을 한번 박아보시죠.
어 믿음, 믿음, 믿음.
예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자 가자!
가시죠.
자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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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자, 당연히 걸릴 수밖에 없고.
어어어 와 아이 잠시만요.
어.
그러면 답은 하나 밖에 없다. 이거는 타이밍 계산해야 됩니다.
정면 돌파.
정면 돌파 혹은
오.
오.
오!
오케이.
오.
이 사람이 저걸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와, 이걸 그냥 엔딩.
이제 엔딩, 엔딩, 엔딩. 케이크는 그림의 떡 잘못 오셨습니다.
여기는 진엔딩 루트가 아니었어요.
아 진짜요?
자, 이 구간은 얼핏 보면 저기가 출구인 것 같지만 전혀 아닙니다. 사실 이곳이 진짜 통로입니다. 일반 블럭과 이곳의 색깔 차이는 생각보다 선명해서 충분히 찾을 수 있죠.
아니 길은 무지개예요.
무지개의 해법이 있습니다.
아 여기가 맞아요? 아 바닥에 바닥에 있구나. 용암 바닥 한가운데 그 어딘가에.
아니요, 그, 그럴, 그럴 리는 없어요.
오.
그 정도로 악질은 아니거든요.
다른 길이 열린다든지.
힌트를 하나 드릴까?
힌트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.
등잔 밑이 어둡다.
예, 등잔 밑이 지금 겁나게 어둡거든요. 오, 야, 이 사람이 제일 현명하게 하는데 여태까지 했던 사람들 중에서는.
오. 오.
오, 그치. 어?
오 그치.
어 아니 뭐야. 우와.
오.
뭐야, 이걸 왜 살아?
어?
뭐야, 어떻게 살았어?
아 너 죽으시고 다시 가면 됩니다.
뭐야? 아 예. 아 죽는 거고 함정이었군요.
아이,
이거 의도하지 않은 함정.
의, 의도, 의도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함정이 됐다.
그러면 여기로 가면
엔딩, 엔딩. 진엔딩, 진엔딩.
아 여기가 진짜 진엔딩인가요?
예, 진엔딩.
아.
예 여기로 쭉 가시면 됩니다 이제. 끝났다는 것은 다시 시작된다는 것을.
어 뭐야. 아 이거 복선이었나요? 이거 처음에 나온 <laughs> 문구랑 똑같은데?
예, 예, 예.
어 예 맞아요.
아니 그러면은 결국에는 진엔딩이 진엔딩이 아니고 여기 전 여기를 영영 나갈 수 없다는 거잖아.
아, 예, 당연하죠.
예. 뫼비우스의 띠.
아니 뭐야. 아니 뭐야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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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처음부터 그럼 엔딩 볼 수 있었던 거잖아.
예, 사실 처음부터 엔딩을 이미 보셨던 거예요, 청해님은.